시작하겠어. 완벽한 일격.
안녕하세요, 개빡마입니다. 상대방은 지금 정글 급인데 상대방 전부 다 물몸이거든요. 상대방 top 나르 빼고. 근데 우리가 지금 아리도 있고 AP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나르가 무서운 건 아니에요. 사실 나르가 뭐 가갑까지 가려면 아직 멀었고, 사실 AD가 많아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판은 탱커가 좀 부재되기 때문에 상대방의 극딜 뭐 드락사르 아니면은 뭐 돌풍 둘 중 하나 가는 게 좋아요. 개인적으로 그 크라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정글마이는 크라켄 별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차라리 철갑궁이 낫다고 생각하는 주의라서 상대방이 탱 많으면 철갑궁이 낫고 나머지는 둘 중에 하나 가는 편입니다. 물론 가끔 가는 경우도 있지만요. 나이스. 아주 좋아. 지금 레드 먹고, 그리고 동선으로는 요즘 제가 밑에 돌거북은 안 먹어요. 레드 먹고 칼라브리 먹고, 뭐야 그브 보스로 달렸네. 레드 안 먹고. 이러면은 상대방 레드 먹으러 바로 가도 되겠다. 제가 동선이 더 빠르거든요. 가는 길 이거 따면 더 좋고. 이러면 어쩔 수 없다. 이렇게만 하고 갑니다. 자, 이쯤 됐어. 야, 이렇게까지 무리한다고? 와, 야! 아, <laughs> 씨. 아니, 저런 실수를. 올 건데? 그렇지. 아! <laughs> 아니, 달려와줬어. 평타 치려고. 아, 씨. 어떻게 이걸 모르지? 애지간히 알 건데, 이 정도면. 간 줄 알았나 보다. 갈리오 한번 밑에 찔렀다가. 이러면 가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가자. 이거 풀리면 갈게요. 아, 근데 나르가 이게 궁 되기 전에 가기가 살짝 애매한 것도 있어요. 아, 미안.
가자 가자. 타키를 아! 여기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쳐 이겨. 아, 그분 역계 은근히 잘 치네. 미안하다. 나라도 살아야겠다. 지금 체력이 없고 갱킹 가기 애매하거든요. 어차피 화살을 갔으니까 정글 돌기 좋잖아요. 정글부터 돌게요. 체력 채우면서. 다이브는 하긴 했는데 다이브는 성공을 못했지. 돌풍이 약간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화살을 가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정글 돌면서 leveling 하면서 다른 라인 또 갱을 갈 수 있다는 거. 체력 채우면서 6 찍었죠. 바로 달려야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No ward. 궁 풀리는 순간 바로 들어갈게요. 이건 잡았다. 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복수다. 자연스럽게 전령까지. 이걸 먹고 지금 전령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미드에 박아주는 게 좋고요. 지금 top 밀고 있고 지금 그브 집 가죠. 이러면 무조건 제 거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정글이 피지컬보다는 렘리라는 말이 있어요. 먹고 바로 미드에 깔겠습니다. 깔면서 가장 최선인 게 미드 라이너까지 딴 다음에 깔면 진짜 최선이에요. 궁이 돌면 가는 게 좋은데, 아, 와드네. 나이스. <laughs> 야, 이러면은 포탑골 다 깠죠? 이 그브가 와도 그브한테 다이브 치면은 잡거든요, 사실. 아, 본 나이스.
마무리 좋아, 괜찮아. 그브 바로 잡았으니까 나쁘지 않아요. 돌풍 한 번에 나왔죠. 이거는 지금 이제 돌풍이 나왔고 궁도 있기 때문에 그브에 비해 많이 앞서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상대방 정글에 들어가서 그냥 있어도 됩니다. 쟤네가 뭐 엄청난 CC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별로 위험할 게 없어요, 사실은. 스웨인이나 이런 것도 다 피하면 되는 스킬이 많기 때문에. 논타겟. 레오나 이런 게 짜증나거든요. 무조건 맞는 거.
학살 중
나이스. 지금 정글이 솔킬을 딸 정도기 때문에 굉장히 쉬워요, 저 게임이.
제압되었습니다.
바로 가자. 될 것 같은 느낌이야. 된다, 된다. 나이스, 안 갔어. 얘네 못 가요. 도발 지렸다. <laughs> 와, 씨. 와, 너무 아깝다. 계속 미는 게 나은데? 걸어, 걸어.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차는 무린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어쩔 수 없었다. 보통 이렇게 전령 두 개 먹으면은 게임이 많이 유리한 판이거든요. 거의 두 개 먹으면 게임이 거의 이깁니다, 여러분. 전령 두 개 가져가면 전령 두 개가 효과가 커요. 골드부터 해서 타워를 몇 개 나를 수 있기 때문에. 전령 기다렸다가 같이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열어주지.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런 게임 그냥 빠르게 서렌 치고 다음 게임 가면은 느낌이 있어서 바로 연승 가는 건데.
가자 가자 가자. 아, 절대 못 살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끝난 거 같은데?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들아, 넥서스 밀어. 이걸 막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고 그대로 나르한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트리플. 수고하셨습니다. 아, 마스터이 어려워.
자, 여기.
아니, 이것은 개빡마!